안녕하세요. 배짱이가 되고 싶은 보통개미입니다. 지금 며칠간 진짜 조정장세였어요. 조정장세여가지고 <clears throat> 저희 같은 경우는 정말 수익률이 많이 줄었습니다. 다행히 뭐 마이너스는 아닌데 수익률 자체가 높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마이너스는 아닌데 지금 저번 주에서 많이 하락했죠. 하락하고 지금 뭐 오늘 또 많이 하락은 했는데 조금 이제 그 기관이나 외인들이 매수세가 좀 있어가지고 수익률이 조금은 올라왔습니다. 그러다 제가 이제 저저번 주 정도 샀던 이제 한국 파마라는 기업이 있어요. 이거 이제 코로나 치료제 만드는 회사인데 왠지 <clears throat> 이게 그 전부터 이게 상장한 이후부터 관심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한 50주를 샀었습니다. 50주를 사가지고 그 이후에 상한가를 한번 맞았어요. 상한가를 한번 맞아가지고 1연상 돼서 왠지 감이 박셀이나 셀트리온 그런 감이 문득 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평단가가 2만원대였는데 21,000원, 그때 아마 21,000원, 22,000원 왔다 갔다 했을 거예요. 불과 한 주? 일주일 전만 해도. 그래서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제 시드가 거의 풀로 찼기 때문에 다른 걸 이제 우량 기업이고 다른 것도 이제 수익률이 좀 좋습니다. 좋은 상태인데 또 매도치기가 아깝더라고요. 아까워서 이제 망설이다가 한국 파마를 더 살까 하다가 다시 그 현대약품을 약간 매도치고 한국파마를 샀어요. 물론 이제 2연상까지 가더라고요. 2연상까지 가서 평단가는 올라갔지만 와, 이렇게 4연상까지 될지는 몰랐어요. 오늘까지 지금 상한가를 4번, 말 그대로 4연상이 됐습니다. 4연상이 됐는데 오늘자 그 상한가가 오전 중으로 풀렸고 다시 이제 매집을 하더라고요. 이제 매집을 하고 있는데 기사가 하나 떴어요. 오늘 기사가 하나. 위탁, 말 그대로 위탁 판매한다. 근데 기사를 자세히 보니까 위탁을 하지만 그 나머지 특약이라던가 그 내용이 어마어마하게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익절을 조금 했습니다. 그래도 기분상으로 익절했더니 지금 160% 나오네요. 수익률이 160% 나오고, 기아차 같은 경우도 와, 이거 제가 코스피 기아는 1400선부터 사기 시작했다가 이제 오르면 팔고 오르면 팔고 했는데, 이건 나머지 두 주가 남은 상태인데 오늘 기아가 82,000원가량 되길래 그 두 주 중에 <laughs> 한 주만 남겨놓고 지금 팔았습니다. 팔았는데 이게 주식이 참 이게 애매한 게, 제가 이제 일전에 얘기했던 삼부토건 700% 얘기를 했었는데, 삼부토건 실질적으로 제가 700원 평단 사가지고 700%까지 올랐는데 한 주도 안 팔았거든요. 근데 지금 결과론적으로 얘기하면 지금은 3,000원대, 3,000, 오늘 날짜로 3,700원 정도, 거의 700%에서 거의 반토막 이상이 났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주식이라는 거는 정말 예측이 없는 것 같아요. 뭐 제가 저번에 말한 것처럼 현대자동차 68,000원대 사서 가지고 있었으면은 지금 몇 배를 먹었을 건데, 그때도 제가 11만원대에 팔았거든요. 이제 배당금이 안 나온다고 생각해서. 하지만 지금 뭐 현대 오늘만 해도 삼성보다도 오늘 현대가 더 높게 올랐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이라는 건 예측도 없고, <clears throat> 그 우리 레버리지 말 그대로 여윳돈으로 해야 이게 그래도 좀 어떻게 보면은 그 심리적 멘탈에서 우위를 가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한국파마는 정말 아쉽더라고요. 한국파마는 어떻게 보면은 시드가 제가 이렇게 올 포지션이 되지 않았다면은 정말 최소 몇천원 떠가지고 해도 그 오를 것 같다, 그런 감이 불과 평단 3만원, 2만원대, 3만원대에서 그 감이라는 게 생기더라고요. 근데 뭐 감대로 하면은 뭐 주식이 다 재벌되지 않습니까? 그래도 이건 결과론적으로는 사연상을 되니까 좀 그 감을 믿고 한번 베팅을 할까 하는 아쉬움도 듭니다. 일단은 제가 보니까 그 한국파마 오늘 영상은 한국파마 그 5연상 될까? 저는 일단은 5연상은 될 듯 합니다. 될 듯 하는데, 근데 이게 애매한 게 그 지금 4연상 이후에 아마 그래도 조금 그 파도처럼 왔다 갔다 할 것 같긴 합니다. 파도처럼 왔다 갔다 하는데 결국은 5연상을 갈 것 같고, 그 6연상 자체는 이제 애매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평단가가 낮으신 분들은 그 우리 한국파마를 더 여유롭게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평단가가 일단 9만원 이상인 분, 오늘 날짜 기준 9만원 이상인 분들은 약간 부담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약간 흔들 것 같습니다. 일단 박셀도 그렇고 셀트리온도 그렇고 뭐 신풍도 그렇고 제가 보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시점이 10만원 선 가까이 돼서는 한 번씩 하락을 몇만 원씩 하락을 치고 다시 움직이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사람이 이 주식이라는 게 욕심입니다. 만약에 1억을 투자해서 주가가 3만원 막 4만원 움직이면은 정말 몇 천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부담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몇백 아니면 돈백 아니면 이제 저렴한 자기가 가진 투자 자금에 여유가 있는 분들이나 금액 대비 그 투자 자금이 적은 분들은 부담이 이렇게 하락폭이 커도 부담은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파마 같은 경우는 그래도 아무래도 그 재료가 살아있고 그 기업 자체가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나름 아무튼 베팅을 그 여유 자금이라면은 좀 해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그 한국파마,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게. 한국파마를 하다 보면은 이거 제 친구도 이게 실수를 했는데 한국파마를 또 있고 한국콜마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콜마 같은 경우는 한국파마하고는 완전 틀리기 때문에 한국파마를 베팅하시기 바랍니다. 여유롭게. 감사합니다. 일단 모두 건투하십시오. 감사합니다.